교회가 위기라, 이런 말은 오래 전부터 우리가 들어왔습니다. 더욱이 코로나 이후 교회의 위기는 모든 면에서 실제로 심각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교회는 많은 위기 가운데 있지만 그 중에서도 다음 세대 교회 학교의 위기가 가장 심각합니다. 미래 한국 교회의 존재 자체가 바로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 의하면 서울 서부 지역, 또 일산 지역, 경기도 그곳의 교회들을 조사해 보니까 코로나 이후 교회 학교가 있는 교회에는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나마 코로나 중에 많은 어린이들, 청소년들, 청년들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래도 부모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가정의 자녀들은 이 위기 가운데서도 계속 예배 드리고 또 신앙교육 활동에 참여하고 있음을 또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의 경우 이천십구 년 교회학교 예배 평균 출석 인원은 이백삼 명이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된 이천이십 년에는 백십구 명이었고요. 온라인 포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백이십이 명이었어요. 대면은 구십오 명. 그런데 올해 평균 출석 인원은 이백십칠 명입니다. 물론 대면 백칠십오 명, 온라인 사십오 명. 이렇게 집회 통계만을 보면 우리 교회는 코로나 이전의 모습을 거의 회복한 모습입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죠. 그만큼 우리 교회 교회학교 교사들과 부모님들이 정말 헌신적으로 기도하면서 신앙교육에 힘썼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 교회는 다음 세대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다음 세대의 위기의 심각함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해결해 나가야 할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고민하면서 지혜를 모아가야 할 때, 길을 찾아가야 할 때입니다. 우리 교회는 다음 세대를 정말 살리고 책임질 수 있는 교회, 다음 세대를 품어 바르고 온전하게 세우는 그러한 교회로 세워져야만 합니다. 자녀 교육에 열정하면 우리 한국의 부모님들만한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한국의 부모님들만큼 자녀 교육에 열정인 나라는 없습니다.
자녀 교육 비용으로 투자하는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죠. 가정마다 자녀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 학습과 예능과 다양한 분야의 학원에 보내기도 합니다. 정말 부모들은 희생하면서 헌신하고 있어요. 참 우리는 정말 좋은 부모입니다. 하지만 신앙교육과 믿음이라고는 눈으로 볼 때 우리는 자녀에게 영적 유산을 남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키우기 위해서 얼마나 관심을 기울이며 투자하고 있습니까? 지금은 우리가 다음 세대를 어떻게 세우며 다음 세대에 무엇을 남겨주어야 할 건지 기도하고 변화되어야 할 때입니다. 코로나 이후 지금이야말로 다음 세대의 위기를 헤쳐나가야 할 기회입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가치와 유산을 물려주지 못한다면 교회의 미래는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은 사라집니다. 지금 우리의 자녀들은 거대한 파도 속에 놓여 있습니다. 어떠한 파도입니까? 목회데이터 연구소에 의하면 다음 세대가 교회를 떠나는 첫 번째 이유는 세속주의의 가치관과 문화의 영향입니다. 성경적 가치관이 도전을 받는 시대입니다. 성경적 가치관은 환영을 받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세속적인 문화의 힘이 너무도 강한 시대입니다. 동시에 탈종교화라고 하는 거대한 흐름이 우리 사회를 휩쓸고 있습니다. 탈종교화라는 것은 사람들이 종교에 대한 관심 자체를 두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만이 아니라 천주교, 불교 다 포함해서 한국의 종교 인구 자체가 급속하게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학원 혹은 공부로 인한 시간 부족이에요. 정말 교회에 올 시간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문제는 공부 자체가 아닙니다. 그렇게 공부하는 초점이 성공과 출세라고 하는 세속주의 가치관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런 흐름과 상황은 다음 세대를 위한 교회 학교의 구조가 본질적으로 변화해야 함을 말해줍니다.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거죠. 단지 온라인 중심으로 바꾸고 디지털화하는 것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신앙교육의 틀이 바뀌어야 합니다. 전략이 바뀌어야 하고요. 교육 환경이 바뀌어야 하고 교재가 바뀌어야 하고 교육 방법이 바뀌어야 합니다. 신앙교육에 있어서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자녀의 학습과 교육을 학교와 학원에 맡긴 것과 같이 자녀의 신앙 교육을 모두 교회 학교에만 맡겨놓은 것은 아닙니까?
그러나 이제는 자녀의 영적 훈련과 성장과 교육을 교회 학교에만을 맡길 수 없는 시대입니다. 가정이 참여하지 않고서는 자녀들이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자라며 거룩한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복된 삶을 살도록 세워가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시대입니다. 부모인 우리, 또한 우리 기성세대는 신앙이 가장 중요하다, 믿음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 자녀들의 신앙이 깊어지고 영적 삶에 성장하도록 그들을 인도하며 돕기 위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 신앙보다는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평안히 사는 것만을 추구하기 쉽습니다. 자녀들에게 우리 예수님 잘 믿자, 우리 예배 꼭 드리자, 이러한 격려를 항상 하고 있습니까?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까? 비록 내가 없다 하더라도 자녀들은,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계속 살아갈 것을 기대하며 확신하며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까? 대체로 보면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에 진학할 때, 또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에 진학할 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생이 되든지 아니면 직장을 구해 사회인이 될 때, 특별히 남자는 군에 입대하면서 많이 신앙을 떠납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우리 교회에 있는 청소년들, 어린이들, 그리고 청년들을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그들이 주일에 예배한다고 하는 것, 예배 자리에 있다고 하는 것, 기적입니다. 이러한 세상에 있으면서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걷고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그래, 우리는 그들을 보면 무조건 축복해주고 무조건 격려해주고 사랑해줘야 돼요. 그래야 돼요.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우리는 분명히 자녀들을 열심히 사랑하고 자녀들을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주일마다 자녀들과 함께 예배하였고 성경을 가르쳤고 창조주 하나님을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세대가 신앙을 계승하고 거룩한 온전한 세대로 세워지도록 성공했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물어볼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리 교회는 어떻게 신앙교육을 해야 합니까? 부모는 또한 어떻게 해야 되지요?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진지하게 하면서 오늘부터 삼 주 동안 다음 세대를 세우는 오렌지 비전 컨퍼런스를 시작합니다. 컨퍼런스라는 영어를 사용해서 좀 죄송하지만, 예, 컨퍼런스 하면은 어, 큰 모임, 집회, 회의 그러한 뜻입니다. 근데 단지 그런 것만이 아니라 그 안에서 모여서 일어나는 그러한 중요한 그 역동적인 활동들이 포함이 돼요. 그래서 우리말로 모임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집회라고도 하기도 그렇고 회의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컨퍼런스라는 용어를 씁니다. 이 컨퍼런스의 목적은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를 세우고 살리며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온전히 물려주고 믿음을 계승하는 복된 가정을 세우고자 하는 그 사명을 향해 우리가 새롭게 헌신하고 변화에 도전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천십팔 년부터 오렌지 사역을 선포하고 집중해 왔습니다. 물론 온전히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쨌든 실험하였어요. 그나마 우리가 오렌지 사역, 가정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역을 해왔기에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잘 지켜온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그림 하나가 있는데요. 이 그림은 한 자녀에게 일 년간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시간을 표시한 겁니다. 자, 왼쪽에 보면은 점이 드문드문 있죠. 교회가, 교회 학교가 자녀에게 일 년 동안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시간, 사십 시간입니다. 오른쪽은 가정이, 부모가 자녀에게 일 년 동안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삼천 시간입니다. 물론 미국 통계이기 때문에 우리와는 좀 다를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은 에, 가정보다는 학원, 학교, 학원에서 보내는 시간이 좀 더, 어, 다른 미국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좀 다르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자녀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교회 학교가 아니라 가정이란 사실이에요. 부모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의 신앙 계승과 교육을 생각하면서 지금까지 당연하게 여겨온 틀을 벗어나야 합니다. 교회 학교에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겠다, 아닙니다. 변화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우리 자녀의 신앙 교육은 교회 학교 전담이 아니라 교회와 가정의 공동의 사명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교회와 가정이 하나가 되어 다음 세대 신앙 교육을 위해 공동으로 사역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우리 교회와 가정이 하나가 되어 다음 세대 신앙 교육하는 것을 오렌지 사역이라고 합니다. 왜 오렌지일까요?
오렌지 색깔이 되려면, 주황색이 되려면 빨강과 노랑이 합쳐지면 주황이 됩니다. 노랑은 진리의 빛인 교회를 상징합니다. 빨강은 따뜻한 가정을 상징해요. 그래서 교회와 가정이 하나가 되면 오렌지가 돼요. 그런 의미로 오렌지 사역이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와 가정이 하나가 될 때 오렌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렌지 먹을 때 오렌지만 먹지 말고, 아, 우리 교회는 오렌지 교회다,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 교회는 가정과 교회가 함께해서 다음 세대를 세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돼요. 정말이에요. 저는 정말 그렇습니다. 오렌지 볼 때마다, 먹을 때마다 우리 교회는 오렌지야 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지금 한국의 교회는 변화와 발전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할지를 고민, 고민, 고민하고 있어요. 그리고 교육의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내놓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가장 의미 있는 대안과 해결은 가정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교회 학교 위기의 해결은 가정에 달려 있습니다. 자녀를 위해 학원보다 교회 학교를 우선시하는 것, 자녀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자녀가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걷도록 인도하는 것, 모두 부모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자녀 신앙 형성의 새로운 틀이 될 수 있는 오렌지 사역의 목표는 다음 세대가 하나님과 진정한 관계를 맺게 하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과 진정한 관계를 맺게 하는 것. 단지 성경 지식 많이 아는 것, 뭐 그런 것이 아니에요. 내 자녀가 자라면서, 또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다음 세대가 자라면서 공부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공부하는 거예요. 비전을 찾아가는 거예요. 일할 때 마찬가지, 인간관계 속에서 마찬가지, 평생 죽을 때까지 나라고 하는 존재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생각하고 살아가도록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비록 예배 자리에 직장 때문에 못 온다 하더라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확인해가요. 왜냐하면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고백의 결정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어 있는데 그 사랑을 고백할 줄 모른다면 그것은 아직 잘못된 거예요. 그렇다면 예배 자리는 중요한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어졌는데 기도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인생의 위기마다, 인생의 삶에서, 일상 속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살아가는 것. 우리는 자녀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도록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초점입니다. 교회는 다음 세대를 위한 신앙 형성의 공동체로서 부모의 마음과 열정을 품고 자녀들과 바르게 관계를 맺고 세워가도록 힘써야 하는 거예요. 자, 이것만 들으면 아, 그러면 교회는 할 일이 없다는 겁니까? 아니에요. 교회 학교의 책임이 가정으로 넘겨진 겁니까? 아닙니다. 교회는 더 큰 책임을 가지게 됐어요. 그 책임은 바로 가정과 연합해야 할 책임이 있는 겁니다. 가정과 연합하고 부모와 함께 다음 세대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전력을 다해야 하는 것이죠. 교회는 우리가 좋은 부모가 되도록 부모들을 잘 또 가르치기도 해야 되고요, 공부도 해야 되고요, 교육도 해야 합니다. 그런 기회를 제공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맺는 관계, 그리고 우리가 자녀들과 맺는 그 관계는 가정과 교회, 세상에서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녀 교육의 모델을 성경에서 찾으려고 하지만, 그러나 불행하게도 성경에서 훌륭한 자녀 양육의 본을 보인 가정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좋은 모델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좋은 모델 겨우 떠올리는 것 정도는 디모데 외조모 로이스의 관계 정도? 참 찾기 어려워요. 물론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을 통해서 자녀를 위한 귀한 가르침을 받긴 하지만 이러한 모델을 찾기 어려워요. 오히려 엮이는 가정이 대부분입니다. 일단 아담과 하와부터 그랬습니다. 그들은 죄악의 씨앗을 뿌렸고 그 죄의 씨앗이 엮이는 가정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문제 있는 가정 금방 눈에 띄죠. 노아, 예, 알코올 중독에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자기가 술 먹고 나서는 자녀들을 저주했습니다. 아브라함, 아내를 딴 남자에게 그냥 보냈습니다. 리브가 아들과 짜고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야곱의 아들들, 동생을 노예로 팔아넘겼습니다. 다윗의 가정, 그 아들들은 서로 죽이고 반역하였습니다. 엘리 제사장, 두 아들들은 탐욕에 사로잡혀 있었지만 그것 하나 통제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돌아보면 부모로서 저에게 부족했던 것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다시 키우면 더 잘할 텐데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생각 다 해보죠. 다시 키우면, 뭐 더도 말고 그냥 한 초등학교 때부터라도 다시 키우면, 아 중학교 때부터라도 다시 키우겠으면, 그게 다 부모의 마음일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성경을 보면서 용기를 얻습니다. 이 성경에 이렇게 엮이는 가정이 전부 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하여서 역사를 이루어 가셨어요. 그래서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져야 할 기대와 희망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마음과 뜻을 모아 결단한다면 우리는 교회와 가정과 다음 세대에 거룩하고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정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를 위해 더 나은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생각할 때 가정이 이렇게 중요하죠. 부모와 자녀의 관계 너무나도 중요하죠. 결코 가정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다음 세대의 신앙 계승을 우리가 포기할 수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을 향해 선한 뜻과 계획을 여전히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위해 가정을 세우신 겁니다. 부모에게 그 책임이 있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불완전하고 부족한 부모이며 또 우리는 불완전한 사람으로 교회가 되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여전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그렇게 드러내십니다. 교회와 가정을 통해 일하고 계셔요. 우리의 불완전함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은 우리의 불완전함보다 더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가정을 세우시고 다음 세대를 세워 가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그분의 영광과 구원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상처받은 사람들을 치유하십니다. 사랑하며 회복하시고 거듭나게 하시는 일을 하시죠. 그 역사하시는 곳이 바로 가정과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이 이끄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교회와 가정의 영향력을 세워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때 그러면 우리는 아주 뛰어나게 양육의 능력 있고 기술을 가진 부모를 세우는 것이 목적일까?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은 대단한 양육의 지식도 있고 훈련되어서 그러한 능력을 가진 부모를 만들자, 아닙니다. 우리는 불완전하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뭘 하려는 것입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은 단지 교회가 다음 세대를 위해 가정과 함께하는 것. 우리는 이거 하자는 거예요. 이거 그냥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한부모 가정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가정의 위기를 겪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런 모든 가정을 품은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거룩한 믿음의 가정과 다음 세대를 위한 꿈을 가져야 합니다. 다음 세대는 모두 우리의 자녀입니다. 우리 교회에는 자녀가 없는 가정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우리 교회에서 내가 낳은 자녀는 없지만 우리 교회 다음 세대가 다 내 자녀인 겁니다. 다 자녀인 거예요. 우리는 다 그렇게 생각해요. 내 자녀만이 내 자녀가 아니고 내 눈에 보이는 모든 사람 내 자녀로 봐야 돼요. 저는 우리 청년들을 보면은 다 자식같이 너무나도 귀하게 보여요. 우리가 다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어린아이, 갓난아이부터. 요즘 우리 교회 아이가 태어나면 저는 아직 손자가 없는데 손자 본 것 같아요. 손녀 본 것 같고 마음이 이렇게 기뻐요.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운지. 초등학생 보면 그렇고 다 그래요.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청년들. 이젠 제 아들이 삼십 대 넘었으니까 삼십 대 된 사람 보면 다 자녀 같이 느껴져요. 우리가 그런 마음을 함께 가져요. 함께 가지면 우리가 다음 세대를 살려낼 수 있는 거죠. 우리의 중요한 역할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성품을 깊이 각인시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해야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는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끊임없이 죄 가운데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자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헌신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다음 세대 세우기를 열망하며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기를 헌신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행하시고자 하는 그 일에 협력하는 법을 배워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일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종수가족이 하나님과 진실한 관계를 맺어가며 하나님의 사랑을 가정에서 나누기에 힘써야 합니다.
여기 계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손자, 손녀들의 신앙을 위해서 기도를 멈추지 마세요. 너무도 중요한 역할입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족보가 나오죠. 계보가 나와요. 왜 이런 많은 계보가 굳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그 구원하시는 사랑의 역사와 그 이야기를 가정을 통해서 지금까지 이루어 오셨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부족한 가정을 통해서, 부족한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해 오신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코로나 이후 위기를 벗어나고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가 변화되기 위해 먼저 오렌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학교가 연합하자. 가정과 교회학교가 연합하자. 우리 교회는 다음 세대를 살리고 키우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우리가 변화되지 않고 다음 세대의 변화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나 자신이 변하고 우리가 변해야 되죠. 그러므로 오늘부터 시작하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오렌지 비전 컨퍼런스에 모두 한마음으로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현장에 오실 수 없으면 온라인으로, 실시간으로 참여 불가능하면 주중에라 언제라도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 컨퍼런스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를 향해 나아갈 비전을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마음과 뜻을 함께 모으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길을 찾아갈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교회 지도자로서, 부모로서, 교회 학교 교사로서, 또한 성도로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씨름하고 함께 꿈을 꾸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은 우리 교회의 중요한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렌지를 합니다. 교회와 가정이 온전히 협력한다면 우리는 코로나의 위기를 넘어 새로운 변화와 성장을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온 속담이 있죠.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 아프리카 속담이에요. 마찬가지로 다음 세대를 거룩한 믿음의 세대로 세우려면 온 교회, 온 세대가 필요합니다. 가정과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생명과 사랑의 공동체, 건강하고 행복한 우리 교회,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복되게, 세상을 평화롭게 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